여러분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요즘에 조회수가 줄고 있네요. 아, 내가 요즘에 어그로를 안 끌어서 그런가?
너무 슬퍼. 깔아봐요.
뭘 깔아?
어그로.
시츄 구독자 늘어나면
버퍼링.
내가 아잼스 올린다.
여기 분들 아잼스 보시는 분들 아니야.
아잼스 몰라요? 여러분 아잼스 아직도 안 보세요?
아, 여기서 또 저기 본인 방송 홍보 좀 그만하고 집중해요.
여러분 제가 만든 거 너무 재밌어요. 실망이네요. 자, 오늘 통닭입니다.
갑자기?
근데 맥주집 아, 이거 맥주집 거 아니야?
어, 맞아. 맥주집 치킨인데 이거 되게 괜찮아.
어.
이거 봐. 뿌레주 과자 있어. 뿌레주 과자.
이디야 건데?
어? 어, 뭐야? <laughs> 어, 봉투 이디야 그래?
사탕도 있네.
응.
아, 새우도 있어요. 새우 만두.
여기 신대방역에 생활의 달인에 나오는 분이 하시는데요. 엄청 맛있어요. 새우만두.
뭐 먹을까? 고기하고 김치 중에 뭐 먹을까?
나는 김치 먹을래. 아니, 고기 먹을래.
엄청 커.
응.
자기 주먹만 하다.
아,
잠깐만, 얼굴 잡히지 지금. 아, 저번 주에 포커스 나가가지고 진짜.
진짜 쪼랩처럼 그럴 거야? 포커스 다 날리고?
어,
어떡할 거야? 이거 몇 안 되는 방송을 갖다가.
어, 나 이제 얼굴 잡힌다.
아씨, 얼굴이 아주 흐리멍텅구리 해가지고 하는 거야?
어, 한다. 여러분 천 퍼센트 노래 좋지 않아요?
응, 천 퍼센트 너무 좋은데.
나 천 퍼센트 저번 주에 몇 번 엄청 들었어.
순위권 중에 제일 낮아, 천 퍼센트가. 어.
천 퍼센트가? 이상하네. 루머도 일 등이더만.
루머. 어, 루머가 제일 높고. 와, 루머 노, 노래 너무 좋아.
근데 루머 꼴등했잖아. 아니, 거의, 거의 꼴등이잖아.
아, 결과가 너무 충격적이었다며. 아, 돗자리!
왜?
돗자리 깔아야 되는데. 아, 돗자리 준비한다는 거 깜빡했어.
갑자기 웬 돗자리야?
돗자리 깔아드리려고요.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새우가 살아있어.
삼십 명 연습생 등수를 다 공개하는구나, 오늘. 열 명 떨어지고.
이십 명. 음.
오, 오, 채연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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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다 올라가야 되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니 대중들이 뽑을 것 같은 걸 전 열두 명을 뽑은 거예요. 오!
오!
아! 아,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스무 명. 아.
아, 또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 또 하루 종일 순위 발표만 하는 거야?
아! 고민 푼다방이래.
옆에 누가 있, 생, 있, 있겠지 이제.
응, 윤정쌤일 것 같아.
아닐 것 같은데?
엄정화? 누구야? 어, 보라. 보라.
뭐해?
응, 젓가락에 하나 올리면 떨어지고 또 하나 올리면 떨어지고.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지, 나코?
<clears throat>
어, 뭐야? 한국 사람 같아.
어?
어, 아유, 댓글을 많이 봤구나, 윤진이가.
저번 시즌에선 이거 없었거든?
음.
근데 너무 욕이 많이 달려서 그런지 이런 걸 하네.
아,
그런 말이 있더만.
뭐?
위스플이라는 마, 단어가 있더만.
응, 위스풀.
근데 뜻을 봤는데 그 소속사 얘기 아니야?
응, 세 개, 세 군데.
근데 소속사가 개인이랑 뭐가 문제길래 위스플 위스플 그러는 거지?
그 소속사에 있는 연습생들만 유난히 민다고 영상이 많이 나와.
그게 얘네들 탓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 탓이 아닌데 위스플이란 말 때문에 위스, 위스플의 회사에 있는 애들은 안 뽑는다고? 그게 무슨 난 이상한 논리인지는 모르겠어.
맞아. 당사자들한테는 뭐라고 안 하지. 그냥 안 뽑을 뿐이지.
그러니까 안 뽑는 그게
아, 시연이 지난주에 춤 진짜 멋있었는데. 이거.
그럼 뭐야, 안 뽑았잖아 다들. 에휴.
아!
<laughs>
시안이 얼굴 진짜 작은데? <laughs> 저거 해주면 얼굴 저기 작아지는 거 아니에요? 얼굴 요만하게 만들어줄까?
난 색이 똑같아 저 색이랑.
아, 그러네. 나코 아닌 줄.
어, 나 관인 것 같아.
음. 머리 스타일이 약간 바뀌니까 나코 아닌 것 같다.
어. <laughs> 어, 입술 칠한 게 너무 잘 어울리는데?
본인도 웃겨. 어. 와, 오늘 또 순위 발표식 전에 또 엄청 뭘 많이 저거 하면서 시간을 끌겠구나.
놀랬어.
음. 시오리!
옛날에 막 펀치 대결 막 이런 거 하고 막 그랬어.
펀치? 펀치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여자들끼리 있으니까 펀치는 안 하지 않을까?
나 펀치 좋아하는데.
<laughs> 한국말로 했어.
치타 선생님? 걸크러쉬 어떻게 하나. 아, 저게 뭐. 아, 루머가 아니야, 루머가 아니야.
<laughs>
<laughs> 되게 오래 보여주네, 재밌으니까.
음. 매력 파사지 얘네.
어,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음.
그렇다면 옷걸이!
<laughs>
<laughs> 고토모에 춤도 보고 싶어.
오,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맞췄지?
<laughs> 오, 잘한다.
오, 오, 훌라후프 하는 줄.
오, 진짜 잘한다. 나 후라이, 훌라후프 있는 줄 알았어.
후라이팬?
아, 훌, 훌라후프는 네 개 정도 있는 줄 알았어. 오, 저걸 어떻게, 저걸 어떻게 알아?
갑자기 분위기 싸야? 갑분싸가?
지금 이게 갑분싸야.
<laughs> 빼박켄트.
<laughs> 너무 옛날 거잖아.
나 어제 알았는데? 빼박켄트!
야,
기역, 이응, 디귿이 뭔지 알아?
고영두?
웃기려고 하지 말고.
게이득.
진짜 몰랐다.
<laughs>
<laughs> 저런 마을이 있으면 살고 싶다. <laughs>
그럼 저기에는 나도 가?
왜 와? 오지 마.
재수없어. 요즘엔 재수없어란 말 안 쓰나 애들?
<laughs> 지으시오 이응 더블 이응 지오 제이 지으시오 더블 아유 더럽게 어렵네 정말.
이응 이응. 지 지으 시우 더블 더블 이응. <laughs> 뭐 말도 안 나와. <laughs> 늙은이.
미루야 뭐하니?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떻게? <laughs>
<laughs> 아우 사쿠라 장난 아니다.
어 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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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래?
오.
왜들 그래?
<laughs> 어떻게 나코 어떻게.
<laughs>
<laughs> 나코 어떻게. <laughs>
왜들 그래?
오 장난 아니다 여기 <laughs> 밀어버렸어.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진짜 웃긴데.
<laughs> 어떡해.
어머 어떡해. <laughs> 저거 너무 재밌겠다. 우리 나중에 해보자.
그래.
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오늘도 긴 두 시간이 되겠군. 아 채연이 몸 비율 진짜 좋던데.
음, 채연이 이쁜데.
음.
<gasps>
십구 등 김채원. 아.
띵동. 내 지금 목표는 여기 픽한 애들이 한 명도 안 떨어지는 거.
응. 가창력? 한채원인가 보다. 응.
검은 머리로 했다.
고은이 머리 바뀌었어.
응. 야, 유리가 붙었네.
어. 우리 유리 안 하지 않았어?
음.
점점 빗나가나? 빗나가나? 어긋나나?
<laughs> 자기 오늘 후두둑 해야겠는데?
<laughs>
후두둑?
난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모에, 모에가 띵동.
어, 우와.
모에가 위기네. 자기 모에 뽑았어.
음. 알어. 예예예예. 난 좀 단순해.
뭐 하나 했네. 시연이? 시안이? 이런이 위험하네.
음. 매력 어필이 잘 안 됐어. 아, 예나. 예나, 예나.
띵동.
띵동! 아이고, 우리 예나.
어, 다행이다.
음.
어우, 시연이 떨어졌나 보다. 시연이가 어렵네. 어려워.
아, 채연이 볼수록 이뻐.
당차 보이네.
주리? 계란 래퍼?
<laughs> 아유, 막판에 갑자기 매력 어필을 또.
얼굴형이 계란이어서 그렇구나.
음.
나도 달걀형이야.
난 고구마.
어? 아니야, 자기는.
그러면
자기 그냥 동그래.
울지 마소!
하, 또 다들 울기 시작한다.
울지 마소! 마.
다그치지 마.
울지 마소! 내가 뽑았어!
어디서 오셨어요?
내가 투표 가가지고 내가 또 투표했어.
어디서 오셨어요?
함경북도 포항에서 왔어요.
그만 함경북도 포항.
민수! 민수!
민주?
민수!
음, 채연이는 높을 것 같아.
다 높네.
음.
민수!
<laughs>
띵동! 띵동!
나는 큰일 났다. <laughs>
<laughs> 오늘 다 떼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이쁜 시츄 캐릭터를 이제 못 보는 수가 있어요. 스타쉽 둘 중에 하나야.
안유진.
유진인가 봐.
안유진이다. 안유진이다. 안유진.
너무 떨어졌다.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띵동.
띵동. 웬일이야, 유진이.
<laughs> 진짜 못생겼다.
<laughs> 루머?
얘 떼던 자국 있네.
나 아닌데?
난가.
<laughs> 나 아닌데, 자기야.
난가 본가. 난가 본가.
어디 누구한테 이제 뒤집어 씌우려고.
내가 말했잖아. 민주는 울 필요가 없었다니까. 채연이는 아까부터 울어 지금.
음. 아, 채연이가 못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아.
띵동.
띵동! 아, 내 등수가 다 왜 이래?
근데 그럴 수 있어. 한국 사람들이 많이 남았잖아. 한국 사람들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표가 분산되는 거지. 원래 대선도 그렇거든. 똑같거든.
정치 얘기하지 마.
그러니까는 어, 보수와 진보 이렇게
아, 정치 얘기하지 마.
이게
<laughs> 아니야. 정치 얘기는 아.
대통합을 해야 돼.
<laughs> 어, 깜짝 놀랐네.
그래서 <laughs>
아! <laughs> 세리머니?
뭐 하는 거야?
안 보여. 대박.
이승기도 하겠지.
아, 너무.
표정 봐, 표정 봐.
어, 엄청 웃길 것 같아.
<laughs>
<laughs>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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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렌지 내놔! <laughs> 오렌지 내놔!
내 오렌지야 이씨.
<laughs> 씨. 아. 던져달라고 줬더니 씨다 뭐. 스무 명 자리가 진짜 진짜 널널하다. 어우, 히토미. 히토미. 어, 씨.
띵동.
야, 큰일 났네.
나 거의 다 나왔어 나.
난 지금 큰일 났어.
<laughs>
내, 내 픽 다 떨어지게 생겼어.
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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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요.
채연이!
띵동. 야, 이현이만 이십 등 안에 들면은 다 들어가는 건데. 아, 미치겠네 진짜.
아유, 목이, 목이 타네. <laughs> 목이 타.
아, 정말 잘했어요. 음, 귀여운 것. 어. <laughs>
<laughs>
저기 봐.
응.
나코?
아, 나코.
띵동.
나코는 꼬마지만.
<laughs> 진짜 연습, 연습 많이 하나 보다.
음.
제일 또박또박해.
하모니다 안 하는 유일한 일본인이야.
음, 미호잖아, 미호.
김미호 씨는 비교할 게 안 되지.
<laughs>
<laughs> 한국인인데 그분은.
띵동. 와, 왕이런. 아,
이러니 안 될 것 같아.
불안불안한데?
음.
지금 내가 지금 다 나왔거든 거의. 사쿠라 장원영 빼고 지금 어 이런, 이런 왕이런 남았어.
다 나왔네?
세 명 남았어 나. 아직 칠 등 나 남았어. <laughs> 아우, 미루 보다가 갑자기 말을 말문이 막혔네. 웃는 게 이뻐. 웃는 게.
음.
웃는 게 너무 이뻐. 아, 그렇구나.
가은인가? 가은이?
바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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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등이야? 띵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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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니아 팬이 많네.
오! 어, 잘 됐다. 근데 중요한 건 아무도 우리 뽑지 않았다.
그러네. 얘네들은 일본 가가지고 한국말을 연습 많이 하나 봐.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잘 얘기를 잘하지?
음.
아, 랩했구나. 아이엠에서.
그참 난 단순해. 가은이가 되면은 리더가 확정이야.
이거 해야지. 고정픽은 누구신가요?
나?
음, 아, 나구나.
어?
고정픽.
그렇지.
나야.
그렇지. <laughs>
진짜 잘 챙겨주는구나.
아니, 위치가 그럴 수밖에 없잖아. 또 성격도 분명히 있겠지만.
귀여워. 여기서 누워있냐, 얘 나는. <laughs>
<laughs>
뭐지, 이건 또? 아, 또 노래 선택하고 또 밀어내고 또 하는 거구나.
어, 어.
아,
처음에 뭐 자기 보, 보컬 자리, 랩 자리 있는데 자기가 먼저 먼저 하는 사람이 계속 밀려. 맨 마지막에 하는 애가 장땡이야. 내가 보컬 이거 하고 싶어! 딱 하면 그냥 끝이야.
탁 밀어내고.
어, 싹 밀려. 어?
오! 채연아 올라갔어?
채연이 엄청 올라갔네.
아, 다행이다. 내가 규리를 보내드리고.
오!
왜? 또 눈물, 눈물 나? <laughs> 또 눈물 나서 이러는 거야? 다들 좋아하고 있는데 왜 혼자서 그래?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저 마음이 어떨지 느껴져. 채연이 마음이 어떨지.
채연이네. 채연이. 니코니코니 해가지고 또 올라갈 것 같아.
니코니코니가 그 어디 나오는 대사야?
일본의 만화?
어.
몰라? 나도 저, 저것만 알고 있어. 니코니코니 이것만 알고 있어가지고.
음.
지금 베네피트 못 받고서는 지금 올라, 삼 등 올라간 거 아니야?
오.
왜 이렇게 채연이한테만 <laughs> 감정이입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내 친구 닮아가지고.
음. 그러니까 첫 번째 센터가 진짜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맨 처음이 진짜 진짜 중요해.
맨 처음?
지금 사쿠라는 거의 굳히기라고 보면 돼.
맞아, 맞아. 음.
미호가 요번에 잘 굳히면은 안에 들 거고. 손 떨리는 거 봤어.
어.
자, 고토모의 왕이란 허윤진 셋 중에 한 명 나와라. 다 가능성 있지 뭐. 지금 되면 다 가능성 있지. 없다. 떨어졌다. 뗍니다.
아, 바로?
뗍니다.
아, 뭐야, 미안해.
두 명 뽑아보세요. 마지막 픽. 다음 주에 방송 못할 수도 있잖아.
그런 얘기 하지 마. 너무 슬프잖아.
아니,
난 끝까지 하고 싶단 말이야.
티비 리액션은 계속 해야 돼. 뭔 소리야.
아, 나 생방 그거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진짜.
혜윤이 가야 되지 않을까?
난 혜윤이 됐으면 좋겠어.
아, 사회 잘했는데.
음. 근데 지금 대세로는 나영일 것 같고.
나영이지. 도와 배신.
<laughs> 여기서 광고 때리겠네. 여러분 뭐 이제 뭐 다 아시죠? 뭐. 아, 고은이는 완전 떨어졌네.
그렇네. 고은이가 떨어졌구나. 아,
와, 영화 보고 피자 먹고.
피자 먹고. <laughs> 도아랑 놀아, 나영아.
<laughs> 야, 혜윤이도 인간 성공이야?
오.
저, 저 인간 승리.
인간승리. 인간, 인간 성공이 뭐야? 오늘 단어 얘기가 잘 안 된다. 다시 얘기해봐.
인간 승리. 인간 승리.
그래.
이야. 아, 시연이가.
짤까? 뭘, 뭐해, 어떡해.
아, 도와. 규리.
규리.
아.
규리야. 아이고, 이러니 어떡해.
아, 이러니. 이러니. 시안이.
시안이.
사에.
사에.
아, 윤진이.
와, 하루 한 명.
한 명?
음, 팔월 삼십일일까지 총 한 명.
아, 이 끝난 거 아니네.
데뷔 피안가. 진짜 몇 명 없어, 이제.
한국곡, 일본곡 한, 한 개씩인가?
그런가 봐.
저걸로 이렇게 넘는 거야.
음,
바둑하듯이. 초반에 막 자기들끼리 막 밀어내고 밀어내고 하는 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적당한 거를 골라야지. 안 그러면은 계속 밀려. 혜윤이 같은 경우는 아무도 안 넘어올 거란 말이야.
음, 그렇지.
고음이니까. 그러니까는 아마 변동이 없을 거야.
근데 일본 노래 많이 할 것 같은데? 많이 쏠릴 것 같아.
왜?
아니, 노래가 더 좋은 것 같아. 반해로 갈 것 같아. 반해. 반해버리잖아. 그거 봐. 반해버리잖아 하잖아 딱.
음, 잠깐 들었는데 어떻게 그 노래가 좋은 줄 알지?
비, 비트 자체가 이쪽이 더 좀 더 빨라.
반해버리잖아.
응.
<gasps>
저게 되니까? 의미가 없어. 저쪽은 너무 높고.
전쟁이야 진짜.
어.
다 절로 몰리네.
<laughs> 난장판 되는 거라니까.
어, 완전 난장판인데?
노래도 바뀌었어.
히토미 밀어냈어. 딴 노래로 갔어. 아무 의미 없다.
야, 저기가, 저기가 꿀, 꿀이구나.
그렇네. 아, 뭘 좀 할 줄 아시네, 미유가.
서브일로 가나 보다.
<laughs> 어.
서브일.
아, 진짜? 어, 눈물 흘린다.
운다. 아, 이거 우- 울면 안 돼. 이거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프로그램인데, 이게 재미, 재미인데, 이것도. 이 축구에서도 보면 말이야. 포지션은 중요하지 않아. 내가 그 자리를 얼마만큼 최선을 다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메인 보컬이 아니어도 괜찮아.
표정들이 다들 너무 안 좋아. <laughs> 이거, 아, 아, 진짜 어떻게 하면 좋아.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니까. 이거 게임으로 생각해야 돼. 어떻게 어쩔 수 없어.
아. 주리!
주리! <laughs>
괜찮아요. <laughs>
하성운이란 친구가 조금 좀 잘 안 보이다가 요 무대에서 자, 정말 잘 보였거든. 그래가지고 합격하게 됐어. 나도 어, 하, 하성운이란 친구 있는지 잘 몰랐었는데 갑자기 그때 눈에 딱 띄더니 그때 갑자기 확 띄버렸어. <laughs> 아, 너무 너무하다. 너무하다 진짜.
어떡하냐.
<laughs> 이 개근데 이거.
와우! 와우! 계속 이래.
<laughs> 미치겠네 진짜. 엄청 높은데?
진짜 높았어. 왜 메인으로 했을까나? 지켜줘! 되게 높아.
어휴, 이거는
언제나! 오, 진짜 높아.
이렇게 했어.
어, 완전히.
파트가 이렇게 했어. 공기 반 소리 반. 그래서 새는 소리가 자꾸 나.
음.
김범수 같은 경우는 단단한 소리가 나잖아.
어, 그래서 새는구나.
어, 새는 거야. 서! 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리고 그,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야.
서로를.
<laughs> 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히토미는 다 코로 부르고.
저기 힘이 주고 사 서로.
어. 어, 잘한다.
어떡해.
코하고 입, 이, 어, 어렵다.
아, 아까 가이드도 조금 이상하긴 했어.
아니, 가이드도 가성 처리했어.
그래 그래.
가성에다가 반가성 처리를 했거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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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저게 안 돼. 다, 다 숨을 마시면서 해.
왜? 왜 그래?
그러니까 발성이 안 된 거지.
저!
저, 저!
저!
이렇게 되는데 비켜줘!
아, 귀여워. <laughs> 아니, 싸우자는 게 아니라.
언제나!
<laughs> 그래도 미유가 용기를 아주 냈네 이번에. 그치? 조금 무모하지만 그래도 하고 싶으니까. 많이 뿌리지 않나? 예나는 칭찬받을 것 같아. 응가 잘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잘해하고.
응.
버거 뭐야?
노래 잘 부른, 잘 부르지 않나? 어떻게? <laughs>
<laughs> 귀여워.
주원이 근질근질하겠다. 침 삼키나. 은비 못 잡고. 유유유유. 난 보컬은 안 되겠어.
<laughs>
왜? 진심이야. 난 서브 보컬 정도? 서브 보컬 한 팔 정도.
음.
아니다, 구.
열심히 하네.
음. 해야지.
그렇지, 놀러 간 게 아니니까.
그렇지. 그리고 심지어 밀어냈잖아. 잘해야지. 너무 악발이잖아, 권은비가. 두 시간 이십 분 됐어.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네.
오늘 연습하는 거를 다음 주에 생방으로 하는 건가?
그런가 봐.
그렇구나.
끝났네.
끝났어? 끝났구나. 어, 뭐해. 아, 자꾸 쳐다보지 마.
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야. 넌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워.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야. 넌 내 거. 말해줄래, 픽미야.
아,
울었니? 마지막 픽 해야지. 다음 주에 못 나갈 수도 있는데.
마지막 픽이라니. 미호 가고요.
아이고, 이게 또 안전하게 하시는구만, 선생님. 야, 미호를 고르셨네.
아, 나도 따라간다.
어? 하나 더 남았죠? 줄이?
네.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감이 하나도 안 잡히네.
저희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다음 주에!
빨리 해!
<laughs>
아유, 천천히 해라, 천천히. 언젠가 하겠지 뭐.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나코짱. 어어? 갑자기?
솔직히 따라했다.
<laughs> 아, 선생님 너무하시네, 선생님 진짜. 그거나 그거나. <laughs> 여러분들 다음 주에 확인하시고 저희는 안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시츄가 야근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프로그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